여러분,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제주도. 어, 제주도 모슬포에 와가지고 지금 이 가는 배는 마라도를 가고 있습니다. 마라도. 지금 저기, 저기 보이는 산, 저기가 우리가 출발한 송악산이고, 예, 또 저기 보이죠? 저기가 가파도입니다. 가파도. 우리 남단 제일 뭐, 남쪽 섬 가파도이고요. 우리가 지금 가는 쪽 여기는 마라도. 마라도. 오늘 우리 저 항공마 회원들하고 같이 어, 마라도를 제주도를 왔는데요. 먼저 시원한 바닷바람을 쐬고 같이 보니까 어, 너무너무 좋습니다. 오늘 일박 이일 동안 어, 같이 투어를 하면서 어, 또 다시 새로운 기운을 받아가지고 서로 잘 되는 그런 한 해 이천이십 년이 됐으면 합니다. 우리 항공마 회원님들 화이팅입니다.
네, 여기는 대한민국 최남단 마라도입니다. 이제 마라도에 도착해가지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추워? 안 추워 하나도. 자, 여기는 마라도입니다. 마라도. 아, 마라도. 네. 아니요, 아무 얼굴이 안 보여. 아, 우리, 우리 정민국 대표님입니다. 아, 예. 아, 그렇게 안 추워. 네, 안 추워. 아, 예. 마라도에 와봤는데 넓고 넓고 좋습니다. 자, 이제 짜장면 먹으러 갑니다. 우후. 짜장면 먹으러 갑시다. 짜장면. 짜장면. 짜장면 먹으러 갑니다.
저요. 되게 좁구나. 나 이거 처음 봤어. 끝이야?
여기 한 바퀴 돌아도 사십 분이면 돈대. 사십 분이면. 네.
오늘은 제, 저희 마라도 우리 국토의 최남단에 와 있습니다.
누구야, 근데, 누구?
함께 구경하시죠.
예.
다시.
후. 아, 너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스라타입니다.
다시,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스라타입니다. 오늘은 마라도에서 촬영했습니다.
예.
오늘 저와 함께 마라도 구경하시죠.
미쳤어, 미쳤어. 마스크를 내려, 마스크를. 아.
십구 금이야. 내렸어. 마라도입니다.
네.
마라도에 왔는데 바람도 많이 불고 춥기는
그래도 찬바람은 아니라 시원하고 있을만해요. 한번 마라도에서 좋은 추억 만들고 갈 테니까 지켜보시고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마라도에 왔거든요. 마라도 바다 구경 하실래요?
네.
에, 대한민국 최남단에 있는 마라도, 에, 마라도에 와서 지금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마다, 마라도에 오니까 아, 예, 가장 많은 것이 짜장면집입니다. 마라도에 이렇게 짜장면집이 많을 줄은 어, 상상도 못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잠시 후에는 다시 짜장면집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이.
마라도 도착했는데 여기 자장면집이 너무 많아요. 말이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바람이 너무 붑니다. 아, 우리나라가 아닌 것 같아요. 좀 다른 나라에 온 느낌이고, 아, 상당히 좋아요. 바람도 좀 상쾌하고 기분 좋아요. 바람은 많이 부는데 많이 춥지 않아요. 제주도 놀러 오세요.
네, 여러분 여기는 마라도입니다. 아, 마라도에서 바다에서 가장 가까운 수영장에 나와 있는데요. 파도가 오늘 바람이 거세가지고 입니다. 그래도 이 시원한 바다를 보니까 아, 이 마라도 와보니까 이 마라도에서 보이는 거는 전부 짜장면 집밖에 안 보여요. 짜장면 집밖에. 짜장면 한 그릇 칠천 원 하면 칠천 원. <laughs> 그래도 비싸지만 한번 먹어봐야 되겠죠. 자, 여러분, 예, 마라도에 왔는데요. 마라도에 그 이 시원한 기운을 받아가지고 이천이십 년 아, 모든 하는 일이 대박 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예, 이 마라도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하시는 모든 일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아, 여기는 이제 마라도입니다. 마라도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시간 보내고 이제 다시 이제 아, 송악산 있는 쪽으로 배 타러 가야 됩니다. 지금 이제 저희를 싣고 송악산 그 선착장까지 가야 되는, 저를 싣고 갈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 배를 타고 예, 가면은 되겠습니다. 오늘 그 마라도 어, 들어와서 어, 한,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돌아봤는데요. 어, 너무나 멋있는 매력적인 어, 섬인 것 같습니다. 어, 아쉽고 또 가려니까 또 아쉽네요. 예. 보시면은 너무 바다도 넓고 막힘이 없이 평평하게 튀어 있어서 어, 그동안에 막혀있던 그런, 그런 그 스트레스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풀리는 느낌입니다. 여기서 이제 다 그런 걸 다 해소를 하고 또 이제 그 넓은 바다의 기운을 받아서 이제 또 열심히 또 일을 해봐야죠. 네. 어, 휘청휘청하네요. 파도가 엄청 셉니다. 오, 배가 뭐 못 들어오는 것 같아요. 오, 야, 저런 저렇게 또, 어, 배가 막 흔들리네요. 오, 야, 배가 좌우로 막 흔들립니다. 바람이 세다. 오, 저 배가 지금 정면으로 못 오고 좌우로 막 흔들리면서 배가 오네요. 원래 저렇게 오는 건지 바람이 세서 바로 한꺼번에 한 번에 못 들어오는 건지 무섭습니다. 저런 배를 또 우리가 타고 가야 된다는 게 겁나네요. 자, 여러분, 이제 저 배를 타러 이제 내려가야 되는데요. 네, 오늘 일요일인데, 아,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 이 바다의 기운 한번 느껴보시고요. 예, 여러분들도 하는 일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마라도에서 개봉 프로, 개봉 푸르지오 부동산 티비 김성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